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따라따라따. 자, 설정이 과하죠? <laughs> 지금 제 책상에 앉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느덧 상반기가 오월, 유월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오월부터 본격적으로 mtb파크 시즌을 이제 시작되죠. 그러면서 저희 이제 엠티비 아카데미 나인 동계 시즌의 교육에서 본격적인 mtb파크 시즌으로 돌입하면서 고유, 교육 커리큘럼이 좀 바뀌는 시, 이제 시기예요. 사월에서 오월로 넘어가는 시기가. 저희가 한 십이월부터는 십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오 개월은 파크 시즌을 준비하는 동계 교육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그 다음에 또 오월부터는 십일월까지는 또 이렇게 mtb파크 메인 시즌으로 해서 또 메인 시즌 교육이 이렇게 좀 돌아가요. 그래서 일 년에 이렇게 크게 주기가 두 번 정도 바뀌는데, 오월부터 진행되는 아카데미에 실장님 전화 받고 오세요. 전화 잘 받고 왔죠? 얘기를 이어가 보면, 일단 우리 이제 메인 시즌에 저희 아카데미가 어떻게 교육을 진행하는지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엠티비 아카데미 나인은 어, 엠티비를 즐기는 성인 동호인 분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주니어 학생들보다는 성인분들을 위해서 교육 커리큘럼이 좀 맞춰져 있고, 좀 그러다 보니까 커리큘럼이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이 있어요. 진행되는 속도도 좀 천천히 가는 편이고, 그래서 교육도 이제 월 단위로 레슨을 신청하는 비용이 어, 한 십이만 원에서 한 십팔만 원 수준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죠. 교육 성인분들은 일단 배우는 속도가 느리고요. 뭐 시간이 없는 성인분들도 있지만 시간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좀 같이 많이 연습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교육료를 정말 최소한의 비용으로 책정을 해 놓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좀 꾸준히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은 어, 함께 교육을 받고 또 이렇게 연습해 나가실 수 있는 정도의 부담이 최소한으로 되는 정도의 교육료라고 저는 생각해서 그렇게 측정을 해놨고, 어, 저희는 다운힐 레이싱을 가르쳐주는 아카데미는 아니에요. 교육 커리큘럼 안에 다운힐이 있고 다운힐 레이싱적인 요소가 있기는 하지만, 어, 뭐 레-, 레이싱을 통해서 뭐 빠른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회 입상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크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교육은 아니라는 거. 그냥 엠티비를 타고 싶은데 어떻게 입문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또 엠티비를 좀 테크닉적으로 균형감 있게 안전하게 즐기고 싶은데 그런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교육을 제공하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처음에 교육은 일단 테크닉 교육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매주 화요일 어, 월 삼 회 교육이 이루어지는 화요반이 이제 초급 테크닉 교육반이에요. 그래서 두 번의 테크닉 교육과 한 번의 주행 교육, 그래서 월 삼 회로 이렇게 돼 있고, 교육료는 이제 십오만 원이에요. 월 단위로 신청을 하시는 건데, 교육, 어, 뭐 한 달 듣고 끝나는 건 아니고 그 반이 계속 짝짝짝짝짝짝 실력이 올라가는 반이고, 일정 수준이 되기 전까지는 이제 초급 회원분들이 그 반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올라가면 이제 다시 다른 요일에 초급반이 만들어지고, 그 반은 이제 조금 더 레벨이 있는 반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과정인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아카데미에 처음 오시는 분은 다 화요일 테크닉 교육에 이제 등록을 하시게 되는 절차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이 이제 중급 테크닉 반이에요. 수요일은 지금 제가 어, 한 달도 안 쉬고 만 칠 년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급 테크닉 반이고, 중급 테크닉 반은 월 삼 회 테크닉 교육만 합니다. 왜냐하면 중급 테크닉을 들으시는 분은 대부분 주중에 다른 요일에 주행 교육을 같이 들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테크닉 교육 안에 주행 교육이 있을 필요가 없고 테크닉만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월 삼 회 매주 수요일 날 교육을 하고, 비용은 십이만 원이에요. 어, 일단 이렇게 테크닉 교육 두 가지가 저희 아카데미의 이제 핵심적으로 진행되는 이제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이외에 이제 우리가 파크 시즌이 되면 이제 파크 주행 교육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제 목요일에 어, 월 이 회 격주로 지산 엠티비 파크에서 어, 이제 오전에 여덟 시부터 열두 시에 어, 파크 레슨을 하거든요. 비용은 십팔만 원입니다. 월 이 회고 오전 네 시간이에요. 최대 인원은 네 명이고 최소 인원은 세 명입니다. 그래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가 격주로 목요일에 지산 엠티비 파크에서 교육을 받으실 수 있는 교육을 오픈했고, 그 다음에 어, 금요일도 파크 주행반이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월 이 회인데, 어, 지금 한 번은 웰리힐리, 그 다음에 한 번은 용평, 이렇게 강원도권으로 가는 교육이고, 그거는 이제 하루 종일 레슨을 하는 거거든요. 그룹 레슨이에요. 그래서 비용은 어, 두 번 교육 받으시는 게 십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최대 인원은 여덟 명이고요. 아무래도 교육 인원이 많고 하기 때문에 또 비용을 그거에 맞춰서 책정을 했고, 그래서 주로 교육 내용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대부분은 다 테크닉 교육을 저한테 받고 계신 분들이 주행 레슨을, 파크 주행 교육을 가-, 다니기 때문에 이제 테크닉에 배운 것들을 적용해 가고, 그 다음에 또 주행에서 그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좀 좁혀가면서 점검하고 또 과제를 드리고, 과제를 드린 거를 또 점검하고 또 과제를 드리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딱 파크 레슨만 신청하신 분들은 최대 효과를 보면서 교육이 진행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의사소통이라든지 또 이게 현장에서 모든 문제점이 고쳐지는 게 쉽지 않고, 일정 레벨이 되지 않으면 원포인트 레슨이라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목, 금 했잖아요. 화, 수, 목, 금에 대한 교육을 설명드렸고, 마지막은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토요일은 저희가 월 일 회 용평에서, 용평 엠티비 파크에서 어, 일 대일로 하는 레슨을 합니다. 일 대일로 어, 이제 한 분이 한 시간씩 일 대일로 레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한 번 받으시는데 일 대일로 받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렇게 되고, 금요일하고 토요일이 교육이 조금 상관관계가 있는 게, 저희가 금요일에 교육을 이렇게 격주로 가잖아요. 두 번째나 첫 번째로 가는 금요일 교육에 토요일을 붙여갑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일 박 이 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뭐 시간에 따라서 금요일만 토요일만 참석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일단은 월 그 달력으로 어느 정도 이미지를 해보면, 한 주는 목요일, 그 다음 주는 금요일, 그 다음 주는 목요일, 그 다음 주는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목, 금, 목, 금, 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금요일은 토요일하고 붙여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파크 레슨을 희망하시면 받으실 수 있도록 어쨌든 커리큘럼을 좀 만들었고, 그 다음에 화요일, 수요일은 수영처럼 헬스처럼 매주 매주 테크닉 교육을 뭔가 습관처럼 나오시게 되도록 생활체육의 개념으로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스며든다는 말 아시죠? 네, 테크닉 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몸에 스며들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되게 균형감 있게 자전거를 좀 잘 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지 결국에 안전하고 재미있는 엠티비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게 된다라는 저의 이제 생각이 좀 반영이 된 겁니다. 예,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mtb파크 교육을 저희가 엠티비 아카데미 나인에서 진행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mtb파크 라이딩을 즐기기 위해서. mtb파크 라이딩이 어쨌든 요즘 이제 산악자전거에서는 트렌드하게 계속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장르니까 엠티비 파크에서 그 내리막 험로, 그다음에 내리막 경사의 속도, 뭐 아니면 bank turn, drop, 점프 이렇게 엠티비 파크를 구성하고 있는 그런 지형과 기물에서 테크닉적으로 자전거를 재미있게 타실 수 있도록 교육해 드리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목표는 이제 다운힐을 어, 집중적으로 그냥 연습하고 교육하기 위해서, 우리가 파크를 제외하더라도 산악에 가면 결국 다운힐이라는 게 있고, 엠티비를 타다 보면 uphill보다 다운힐의 기술이 사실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 동네 산에서 다운힐을 집중적으로 연습한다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쉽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엠티비 파크를 하루로 가면 동네 싱글에서 타는 마일리지보다 훨씬 길게 다운힐 연습할 수 있어요. 보통 엠티비 파크 가면 한 코스의 내리막길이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이거 열 번 타면 내리막만 이십 킬로미터를 타는 거고요. 하루에 그 코스를 가서 내가 스무 번을 타면 내리막만 사십 킬로미터를 타는 거예요. 그 마일리지가 생각보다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효과적으로 집중적으로 다운힐을 연습하기 위해서, 싱글에 필요한 기술이기도 하고 파크에 필요한 기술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다운힐이니까 그런 개념으로 일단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 중엔 화, 수, 목, 금, 토 이런 식으로 한 달 월 스케줄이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어, 엠티비 교육 많은 분들한테 어, 이제 해당되는 내용은 아닐 거예요. 이게 지역적으로도 맞아야 되고 또 개인의 스케줄도 맞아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이 다 맞아야지 이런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는 건데, 어쨌든 그런, 어, 좀 환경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 아카데미에서 같이 교육을 받고 활동해 보시면 어, 재미있으실 겁니다. 안전하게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뭐 추가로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희 아카데미 사무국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고, 저희 오월부터 파크에서 자주 뵙겠습니다. 안녕.